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모형진입니다. 오늘은 요실금 수술 후에 언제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실금 수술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최근에 부쩍 수술 후에 언제쯤 내가 다시 업무에 복귀할 수 있는지, 일상생활에 돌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의를 하는 그런 분들이 부쩍 많아졌습니다. 요실금 수술 후에 회복 경과는 나이에 따라서 그리고 개인적인 수술 경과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되고요. 보통의 경우는 수술 후 2주면 거의 다 많이 좋아지고, 그리고 길게는 6주까지 해서 회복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60, 70대에 있어서는 골반 전체를 다 교정하는 수술을 했을 때에는 2달까지도 회복 경과를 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요도 처진 부분을 받쳐 올려주는 메쉬 테이프 삽입이 되는 수술의 경우에는 질 내에 있는 아주 작은 상처가 회복되는데 2주 정도, 그리고 대음순 옆에 있는 피부 상처가 아무는 거는 거의 불과 일주일이면 다 되고요. 통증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. 그래도 그 안에 있는 조직들이 다 자리 잡고 편안하게 다 회복이 되는 거에는 기본적으로 한 달이라는 회복 과정은 염두에 두시고, 무리한 운동이라든지 쪼그려 앉고 힘을 준다든지 달리기, 스트레칭 이런 것 등은 한 달 내에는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수술 후에 1주 동안에는 약도 열심히 챙겨 먹고 소변도 잘 보도록 관리도 해야 되고, 그리고 분비물 염증이 안 생기도록 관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좌욕도 하고 기타 관리 등을 하시게 되고요. 2주부터는 이제 많이 좋아져서 크게 불편함 없이 일상생활을 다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수술 후에 일상생활이라 함은 병원에서 입원해서 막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거 이외에 집안에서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는 정도를 얘기하는 거고요. 무리하게 많이 걷거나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는 좀 더 벗어난 거라고 보기 때문에 2주 이상의 회복 경과를 두고 천천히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수술 후 하루 이틀만 지나도 일상적인 생활은 다 가능하시다고 보면 되겠고요. 무리한 활동만 그 상태에 따라서 일정을 두고 경과를 보면서 업무에 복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실금 수술은 부작용도 거의 없고 수술 효과도 아주 드라마틱하면서 재발률도 적은 아주 성공률이 좋은 굉장히 유용한 수술입니다. 그리고 수술 후 회복 과정도 굉장히 편안하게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좋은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일정, 회복 이런 것들을 전문의와 상담해서 잘 고려하시기 바랍니다.